자, 여러분, 이제 이거 매듭 묶은 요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할 건데요. 첫 번째 바느질은 시침질입니다. 시침질은 두 장의 옷감이 서로 밀리지 않게끔 고정하는 바느질 방법이에요. 그래서 시침핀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홈질의 쉬운 버전이니까 연습한다고 생각하면서 하면 됩니다. 자, 먼저 시침질, 두 장의 천이 떨어지지 않도록 임시로 붙여두기 위해 꿰맬 때 사용한다 라는 걸 알면 되고요. 여기 보면 구멍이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되어 있죠. 순서대로 실과 바늘을 왔다 갔다 하면서 끼우면 되는데 항상 이 실과 바늘은 천의 뒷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보이죠? 그래서 실과 바늘을 여기 1번 구멍 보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쑥 뒤에서 앞으로 통과를 시키는 거예요. 쑥 통과시켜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까 매듭을 잘 묶어서 이 매듭이 얘보다 크니까 안 빠져나오죠? 이 상태에서 2번으로 가면 됩니다. 실과 바늘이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왔죠? 그러면 2번 구멍에다가 실과 바늘을 앞에서 뒤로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통과시켜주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이제 실과 바늘이 뒤에 있어요. 이거를 3번 구멍에다가 바늘을 푹 찔러서 앞으로 통과시켜주기. 쭉 당기세요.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이게 실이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꼬인 게 좀 잘 보이는 게 싫은 친구들은 정리를 하면 되는데요. 필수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3번 구멍에 통과시켰기 때문에 이제 실과 바늘이 앞부분에 나와 있지요. 이걸 다시 3번 했으니까 4번에다가 끼워. 앞에서 뒤로 쭉 끼워요. 그 다음 이제 뒤에 있는 실과 바늘을 5번 구멍에다가 쑥 넣어서 쭉 빼세요. 이렇게 뒤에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맞죠? 다음에 빼고 이제 6번 구멍에다가 실과 바늘을 앞에서 뒤로. 그리고 하다 보면 이렇게 걸려요. 그냥 이렇게 쑥 빼면 됩니다. 쉬운 바느질이니까 어려워하지 말고 차근차근 따라오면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그 다음 6번 했으니까 이제 7번 구멍. 7번 구멍에 실과 바늘이 뒤에 있잖아요. 요거를 뒤에서 앞으로 쑥 빼주세요. 이제 3개만 하면 돼. 8번 구멍에다가 실과 바늘을 또 꾹 넣어서 당겨. 그리고 막 이렇게 우글우글하게 하지 않게끔 쑥 당겨주시는 게 천과 천을 고정할 때도 좋겠지요. 그 다음 이제 9번 구멍에다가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이제 마지막 10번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앞에서 뒤로, 이렇게 하면 시침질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뒤에 보여줄게요.
뒤에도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처음에 시작한 매듭에서 쭉쭉쭉쭉 나온 거죠. 이제 뒤에서 이 실과 바늘 이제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고정을 하는데 매듭을 지어야 합니다. 매듭을 짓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제 여기 10번 구멍 뒤에 쪽에서 이렇게 실이랑 바늘이 있어. 그럼 얘를 먼저 얘도 검지손가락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둥그렇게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고리를 만들었어. 고리가 좀 커도 돼요. 그 다음 요 바늘을 왼쪽에 있는 요 고리에 밑에서 위로 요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쭉 바늘을 당겨. 당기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죠? 이거를 눌러서 쑥쑥쑥쑥 실을 빼. 좀 매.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아까 전처럼 지어집니다. 다음에 요거를 가위를 이용해서 여기 너무 가깝게 자르면 매듭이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간격을 두고 싹둑 자르고 당겨줘. 여기도 한번 당겨줘. 이렇게 하면 완성! 여기 보면 실이 남았죠? 이건 너무 짧아서 못 쓰니까 다음 홈질에서는 또 새로운 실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감침질이 완성돼요. 뒤에서 본 모습, 앞에서 본, 아, 감침질이 아니고 시침질이 완성이 돼요. <laughs> 앞에서 본 모습입니다. 알겠지요?